온다고 이렇게 딱, 어? 약간, 약간 놀랬어. 어. 고객님과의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항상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laughs> 일일 일 영상이 아니고 일일 일 제네시스 일 대형 세단 어, 유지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준비해 봤습니다. 이 점 오 티 AWD, 정말 주목해 보실 만한 내용이 가격이 기가 막힙니다. 중요한 거는 옵션 너무 좋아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이십일 년 삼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딜러 전산에 나오지도 않은 차량 준비해 봤고요. 갖고 오자마자 그냥 기본적으로다가 광택, 세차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대로 가져온 대로 그냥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으니까요. 차도 안 했는데 그냥 오늘 들어온 건데 너무 관리 상태가 깔끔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이 다 들어가 있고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주목해 볼 만하다고 했던 거 가격이죠. 옵션도 빵빵한데 가격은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사천팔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입니다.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삼 일 컷 가능합니다. 영상 올라가고 바로 전화 주시면 빠를 것 같아요. 예, 이 차량 한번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색상이에요. 어, 색상인데 뭐 요 색상 뭐 괜찮다, 무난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다가 갖고 와서 뭐 세차도 안 했어요. 그냥 갖고 온 그 상태인데 정말 깨끗해요. 뭐 거짓말 같아도 이렇게 줌해서 보면은 도장면 보세요. 하다못해 광택을 내거나 하면 뭐 스월 마크도 뭐 이게 뭐 이게 어느 정도 그 이게 있을 텐데 자국이라도 있을 텐데 그냥 없어요. 그냥 전차주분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유리막 코팅도 시공한 지 한두 달 정도밖에 안 됐다, 두 달이 채 안 됐다 라고 들었어요. 자, 전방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 같은 거 잘 보세요. 없죠? 깨끗해요. 어, 휠은 십팔 인치 휠인데 타이어 잔유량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어요. 휠 사-, 휠이 조금 아쉽긴 하다. 그리고 측면 보더라도 깔끔하고 타이어 잔여량도 뭐 그냥, 그냥 보여요. 그냥 많이 남았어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봐야 돼요. 후측면에서 봤을 때 이쁘죠? 색상이 조금 아쉬워요. 예, 그것만 아니면은 다 괜찮. 색상만 조금 아쉬운데 또 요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시트 색상이 나오죠. 어, 시트 트렁크 공간도 나쁘지 않습니다. 항상 보는 거지만 사용감 저, 전혀 없고요. 트렁크, 파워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도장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이제는 이 두 줄 라이트, 두 줄 램프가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점점. 후측면 쪽 문콕 상태 없고 깔끔합니다. 휠 상태 모두 양호하고요. 보조석 휠 상태입니다. 깔끔하죠? 네. 자, 이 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트가 브라운 시트, 베이지 시트 요거는 아니에요. <laughs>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옵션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시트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이소픽스 당연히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 이 열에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독립형 에어 공조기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열 모습입니다. 우선 대시보드에다가 이렇게 커버를 또 씌워 놨어요. 이런 거 전차주분이 그래도 나름대로 깔끔하게 관리를 하지 않았나 싶고, 가죽 컨디션, 음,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뭐 주름이나 이런 거 전혀 없죠. 운전석 시트도 상태 모두 깔끔하죠. 음, 가죽의 눌림이나 뭐 구김 없이 갈라짐 없이 깔끔하죠. 당연히 그럴 키로수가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아쉽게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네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나머지가 있으니까 요거, 요거 있다는 거, 어, 요게 있다라는 거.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현재 적산거리 이만 천이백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 트림도 상태 모두 깔끔하죠. 예, 키 세 개 모두 다 있습니다. 이 차량은 선루프하고 색상이 조금 아쉽지만 하지만 가격이 매우 착하다. 그래서 이 차량 볼만하다. 이렇게 지브이칠십 차량 한번 만나봤는데요. 외관 가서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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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 맨날 해보지만 쓰겠지? 오, 살짝 쫄렸어요. 살짝 쫄렸는데 이거 버튼 누르고 있었어요. 이거 가.
요거 재밌어요. 약간 옛날 알씨카 느낌 난다고 해야 될까? 누르고 있죠? 아, 서. 라이다 센서가 어, 안 오고 애가 꺼져. 이 정도 있으면 될까? 온다고 이렇게 딱, 어? 약간, 약간 놀랬어. 어. 자, 나름대로 요 기능이 되게 쓸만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제네시스 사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었다가 요거 하나 보고서 어, 이 정도면 괜찮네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다른 거는 어, 별로 이렇게 큰 관심이 없었는데 칠 시리즈하고 제네시스가 좀 혹했던 이유는 요 기능 되게 괜찮지 않나 싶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 한번 만나봤는데요. 어, 오늘도 제네시스 차량을 한 대 꼭 찍었어요. 대형 세단 S클래스도 하나 찍었고, 어, 일일 일 영상이 아니고 일일 일 제네시스 일 대형 세단 이렇게 해서 계속 찍고 있는데요. 어, 제네시스 요 차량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출고한 지는 약 이 년 정도가 조금 넘었는데 이만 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다라고 하면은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옵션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일, 이 들어가 있고 이 열 컴포트 시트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격 시동 들어가 있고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조용해. 자, 이렇게 만나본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 판매 가격 정말 중요하죠. 제가 봤을 때 엔카든 어디든 전국 다 뒤져봐도 현재 오늘 날짜로다가 가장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천팔백만 원, 사천팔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 삼 일 안에 판매된다라는 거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지브이칠십 문의하시는 분 상당히 많은데 좀 더 자세한 상담은 요 현주환 중고차로다가 문의 부탁드리고요. 현금, 할부, 리스 모두 가능하고 타시던 차, 대차도 가능합니다. 가급적이면은 탁송거래보다는 방문하셔서 실차량 보시고서 저랑 커피 한잔 마시면서 한번 얘기해보고 좋은 가격에 차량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지브이칠십 한번 만나봤고요. 오늘도 고객님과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고 차를 잘 아는 딜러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